시작할까요? 반갑습니다. 김경율 회계사의 일해라 절해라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4월 말경에 VIK 탈세 제보를 국세청에 한 바 있습니다. 저희 그것과 관련하여서 이거를 소리를 줄여버려야 되겠다.
네, 오디오는 껐고.
오디오 끈 게 잠깐 운영상의 미숙함을 드러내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4월 말에 탈세 제보를 했었고요. 관련한 기사가 몇 군데 나왔어요. 이렇게 사실은 메이저 언론에서도 냈고요. 그 중에 매일경제가 고맙게도 이제 기사를 내주셨거든요. 제가 이 신문기사 전체를 캡처해 두지는 못했고, 이제 저희들끼리의 톡방에 이렇게 제가 올렸었고, 거기에 드러난 겁니다. 뭐냐면 김경율, 이철 VIK 전 대표 법인세, 종합소득세 탈루 의혹 국세청에 제보하였다. 채널A 취재원 강요 미수 사건에 연루된 이철 전 대표가 법인세나 종합세를 탈루한 정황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경제민주주의 21이 제보하였다는 내용인데요. 이게 공교롭게도 기사가 다 내려가 버리더라고요. 사실 저희 단체가 그간 이제 문제 제기하는 곳이 뭐 삼성, 뭐 SK, 뭐 현대, 뭐 이렇게 국내 굴지의 대기업 재벌들인데 이렇게 기사가 내려간 적이 없었거든요. 뭐 거의 제 기억으로는 기억을 더듬어 보더라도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참여연대 시절부터 해서 여러 가지 여러 이슈를 문제 제기했었지만 거의 기사가 특히나 전면적으로 내려간 경우는 없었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기사가 다 내려갔어요. 전부 다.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가 이 관련한 제보를 했다는 것이. 그래서 이제 지금 들어가 보시면 그 링크를 저희가 링크를 이와 같이 공유했었고, 지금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언론사 요청에 의해서 삭제된 기사입니다. 제가 찍어서 이렇게 된 건가요? 다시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됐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언론사 요청에 의해서 삭제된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 피제보자분 중 한 분께서 이철 씨가 아닌 다른 한 분께서 이제 계속 저에게 어떻게 알았는지 저한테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사실은 저희 사무실도 찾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와 관련된 건으로 만나는 건 조금 적절치 않을 것 같아서 이제 만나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찾아오셨고 저희 이제 단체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과 이제 이야기도 나눴다고 하는데 별로 이제 저는 바람직하진 않고 대략의 어떤 그분의 주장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어떤 식으로 하여서 이제 언론사에 그 기사 내용을 내리게 됐는지, 그리고 뭐 그분이 변명하시는 건 뭔지 제가 직접 듣지 못했습니다만 그 일단의 그러한 것들을 알 수 있는 뭐 기사들이 또 나오더라고요. 사실은 제가 뭐 여러 SNS를 통해서도 말씀드리고 했습니다만 이 탈세 제보의 근거 서류가 뭐냐면 피해자분 중에 한 분이, 피해자분이 기자분에게 자료를 전달해 주셨고 기자분이 저에게 이제 자료를 제공해 주신 검찰 조사 자료입니다. 꽤 오래된 거더라고요. 한 4, 5년 전에 이제 조사를 한 건데 그걸 제가 다시 일일이 꽤 페이지 수는 꽤 됩니다. 한 400, 500페이지 되는데 일일이 이제 쭉 뒤져서 뭐만 발라낸 거냐면 그 VIK가 약 9천억 정도 되잖아요. 9천억 정도 이제 돈을 이른바 사기, 횡령 뭐 이렇게 배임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 9천억 중에서 현금하고 수표로 돈이 빠진 것만 제가 일일이 다 찾아봤어요. 일일이. 그게 이제 한 750억 가량 되더라고요. 그 중에 750억 중에 이제 상당 금액이 한 분에게, 안모 씨에게 이제 전달이 됐습니다. 계좌로 이제 전달이 된 거죠. 한번 그 부분 먼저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겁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현금으로 간 건 또 따로이고 제가 이제 특정인에게 간 이상한 부분 보시면 VIK 계좌입니다. VIK 계좌에서 우리은행 안모 씨 계좌로 이렇게 보시면 2월 27일, 5월 6일 날짜도 한번 보십시오. 뭐 금융사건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자금의 흐름, 숫자만 나오면 막 머리 아프다, 이해 못하겠다 하는데 이거 뭐 그냥 통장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통장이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한번 보자고요. 다 한번 보죠. VIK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입니다. 아주 이제 핫하죠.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 계좌에서 안모 씨 계좌로 2월 27일 날 5억, 또 5월 6일 날 22억 5천. 날짜도 한번 보세요. 날짜도 5월 29일 날 10억, 6월 16일 날 35억, 6월 30일 날 5억, 7월 15일 42억, 7월 29일 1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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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월 29일 날은 40억이 갔네요. 총합. 그래서 전체 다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가 안모 씨에게 보낸 돈이 159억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는 어떻게 해서 의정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돈을 끌어모았냐면 우리 유망 중소기업에 투자를 할 거다. 유망 중소기업에 9천억을 투자를 해서 그 9천억으로 그 회사는 유형자산, 무형자산에 투자하고 고용 늘려서 뭔가 사업 성과를 나타내면, 사업 성과를 일으키면 그것에 뭐 기업 가치가 상승할 테니까 1,000억을 투자했는데 그 회사의 기업 가치가 2천억이 되면 그 기업 가치 상승분 1,000억 원을 여러분에게 이익으로 배당해 줄 수 있다. 이게 이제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의 논리거든요.
자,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돈이 밸류인베스트 코리아에 갔으면 밸류인베스트 코리아의 돈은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회사로 들어가야죠. 회사로. 개인으로 가면 안 되죠. 그렇죠? 네. 회사로 가서 그 회사가 유형자산을 사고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인력을 늘려야만 되는데 개인에게 가더라 그 말입니다. 문제 있죠. A라는 회사로 가야 되는데 개인한테 가버려요. 개인한테. 이렇게. 한번 여러분, 제가 자꾸 날짜도 보라고 한 이유가 안모 씨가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어요. 이 돈 먼저 이렇게 볼게요. 좀 왔다 갔다 하지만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경찰이 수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신문기사 한번 보시죠. 최근 4월 28일자 아시아경제 기사입니다. 부인 바지 사장 안치고 횡령, 이철 VIK 대표 송치. 제가 알기론 추정컨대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와 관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제 말씀이 맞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철 씨와 관계된 것 부분 빼고 안모 씨와 관련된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경찰은 또 금융피해자 연대 등이 지난해 8월, 그러니까 2020년 8월 이 전 대표와 피투자기업 대표 A씨, 안모 씨입니다. 안모 씨가 159억 5천만 원대의 횡령을 저질렀다며 고발한 사건은 159억 5천 맞죠? 아까 증거 불충분으로 불송치하였다. 그래서 자꾸 지금 안모 씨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거든요. 경찰이 수사했는데 나 아무 혐의가 없다. 그런데 왜 너 김경율은 자꾸 내 그 성씨를 거론하고 또 이걸 국세청에 제보하느냐. 그러면서 자, 기사 중에 이제 이유를 말해줍니다. 왜 A씨는, 안모 씨는 혐의가 없는지. 이 전 대표와 VIK와 안모 씨 간 금전거래가 있던 것은 맞으나, 그렇죠. 통장에 찍혀 있으니까 이걸 부인하기 힘들겠죠. 명확한 계약서가 존재한다. 자, 보십시오. 명확한 계약서가 존재한다. 계약서 존재하면 다 끝인가? 계약서는 언제든지 사후적으로 만드는데 대기업들조차도 저 계약서 사후적으로 만드는 거 얼마나 많이 보는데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말이 안 돼요. 물론 계약서조차 없는 데도 있죠. 요즘에 김모 씨, 모털 모 씨, 그 계약서가 없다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더군다나 TBS는 당시 서울시의 산하 그 일개 팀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서울시 일개 팀, 일개 산하 조직인데 여러분 공기업, 공공기관에서 100만 원, 1000만 원 받으려면 정말 힘들어요. 힘들다는 게 뭐 일하기가 힘들다는 게 아니라 그 1000만 원을 결제받기가 뭐 공공기관에 등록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페이퍼웍만 보고서 갖고 본 용역과 본 그 어떤 재화나 용역의 공급과 상관없이 paperwork만 얼마나 많이 해야 되는데, 만에 하나 계약서가 없다라면 계약서에 준하는 또 페이퍼 작업을 각종 이제 뭐 이사의 의사록이라든가 그런 게 있겠죠. 여하튼 그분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잠깐 3000% 했지만, 자, 보시면 이 전 대표와 밸류인베스트 코리아와 안모 씨간 금전거래가 있던 것은 맞으나 계약서가 존재한다고 이게 돼? 좋다 이거야. 계약서가 넘어갈게요. 계약서는 얼마든지 사후적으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이제 제가 뭐 검찰의 조사는 잘 모르지만 국세청의 어떤 자금 흐름 조사, 금융사기 사건은 이제 많이 이제 조사를 받고 뭐 하는 협조를 하는 편인데 대리인들 때문에 계약서가 있다고 해서 아무것도 해명 안 돼요. 더군다나 한번 봅시다. 제가 자꾸 날짜를 보자고 하는 건데 여러분 어떤 계약서가 있다라고 하면은요. 계약서에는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금 결제와 관련된 것이고 자금 결제 조건이 자금 결제일이 어떻게 되겠어요? 대개는 어떤 규칙성이 있겠죠. 계약금, 중도금, 잔금 3회라든가 매월 뭐 3월, 6월, 9월 이렇게 규칙성이 있든가 뭐 어떤 용역의 진척 정도에 따라 본다거나 하는데 돈이 어떻게 지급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2월 27일, 5월 6일, 5월 29일, 6월 16일, 6월 30일, 7월 15일, 7월 29일 이렇게 계약서에 적혀져 있겠습니까? 이 159억 5천이. 그리고 돈이 5억, 22억 5천, 10억, 30억, 5억, 42억, 10억, 토탈 40억. 계약서가 있고 그에 따른 자금 결제가 이렇게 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제가 변명이 나올 것 같아서 탈세 제보에 또 다 썼어요. 사실은 탈세 제보에 뭐라고 썼냐면 아마도 VIK가 안모 씨에게 돈을 전달하는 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은 뭐가 있냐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은 아주 종종 어떤 투자자가 회사에 투자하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회사의 구주를 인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구주. 구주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신주가 아니고 야 회사 제가 예를 들어서 경제민주라는 회사가 있다. 그 경제민주라는 회사가 돈이 필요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투자자가 경제민주의 회사에 투자해서 그 회사가 돈을 사야 되는데 아주 종종은 경제민주의 구주를 기존 주주의 돈을 사는 거예요. 우리 유가증권 시장에 코스닥 코스피의 주식을 사는 게 그런 거겠죠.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삼성전자의 주식을 10주를 샀다. 한 주 얼마인지 모르는데 100주를 사서 1,000만 원어치를 샀다. 그 1,000만 원이 삼성전자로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코스피 시장에서 10주 1,000만 원, 100주 1,000만 원어치를 사면 그 1,000만 원이 삼성전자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주식을 가지고 있던 종전의 주주에게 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1,000만 원은 사실 삼성전자의 투자 수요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구주 투자는 이 종전의 주주인 안모 씨한테 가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데 아주 종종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구주를 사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 가지 아주 제한적이고 어떻게 보면 의미도 없지만 있다 치는데 이게 과연 그럼 맞냐? 그것도 좀 아니다 싶은 게 이 안모 씨가 VIK 투자를 전후로 해서 오히려 지분율이 상승해요. 그렇게 되면 서로 구주를 매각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대규모로 큰 금액으로 있지는 않을 것이다. 좀 제가 이 말씀은 좀 상세히 설명드리고 이해될 때까지 말씀드리고 싶지만 조금 빨리 정리할게요. 뭐 본질적인 부분은 아니니까. 여하튼 정리하자면 VIK가 회사가 아닌 안모 씨에게 투자할 가능성은 아주 조금 있지만 대규모로 있을 159억이나 있을 가능성은 없고 더군다나 안모 씨의 지분이 투자를 전후로 해서 늘어난 것으로 봐서는 그럴 가능성이 작다. 또 하나는 돈이 159억이 움직인 것을 보면 총 10차례에 걸쳐서 불규칙하게 움직인 거 봐서는 이건 정상적인 투자, 정상적인 계약에 의한 투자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냐면, 자, 경찰이 뭐라고 했냐면 사용처도 이 전 대표와 무관하다. 한번 보시죠. 사용처라 함은 사용처. 이것은 안모 씨가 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보니까 이처라고 무관하더라. 이렇게 경찰이 판단했다는 겁니다. 볼게요. 그것도 제가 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거예요. 이게 지금 안모 씨 계좌거든요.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항상 쉽게 쉽게 접근하자고요. 그냥 통장입니다. 통장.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안모 씨 계좌를 봤더니 우리은행에서 돈이 들어와요. 그렇죠. 5억이 들어오네요. 22억 5천 들어오죠. 10억 들어오죠. 35억 들어오죠. 5억 들어오죠. 42억 들어오죠. 돈이 들어왔어요. 안모 씨 계좌에 들어왔어요. 아까와 똑같은 겁니다. 안모 씨 계좌에서 자, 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자고요. 5억이 들어왔네요. 언제? 2월 27일 날 들어오니까 3월 4일 날 5억이 그대로 빠져요. 22억 5천 5월 6일 날 들어오니까 오후 6시에 들어오니까 그 다음날 오전 10시에 그대로 빠져요. 10억이 5월 29일 2시에 들어오니까 3시에 10억 그대로 빠지네요. 35억이 들어오니까 6월 16일 날 2시 40분에 곧바로 35억이 그대로 빠져요. 5억 들어오니까 곧바로 빠지고 42억 빠지고 들어오니까 42억 빠지고 40억 들어오니까 40억 빠지고. 여러분 이거 뭐예요? 들어오자마자 빠지고 들어오자마자 빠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까 이건 제가 100보 1000보를 양보했을 때 안모 씨가 구주를 팔았다라고 한다라면 이거 제 재산인 거잖아요. 159억이.
여러분, 159억 아니고 15억 9천, 1억 5천 9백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이 뭐 예를 들어서 땅을 팔았다, 어? 집을 팔았다 해서 15억 9천 들어왔어. 이렇게 써요? 곧바로 1시간 만에. 이거 뭐라고 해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이거 많이 쓰는 수법이잖아요. 저기 뭐죠? 갑자기 안 또 보이스피싱 하시는 분들 뭐라고 해요? 어디로 돈 보내주세요 하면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야 아들아 나 돈 4천만 원 보냈는데 그거 어떻게 됐는지 좀 빨리 좀 알아봐라. 경찰이 이제 착수하고 나면 그 돈 어디에 가 있어? 4천만 원이 4천만 원, 4천만 원, 4천만 원, 4천만 원 순식간에 4-5번, 6, 7번이 와버린다고 하잖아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돈 들어오자마자 나가고 돈 들어오자마자 나가고 돈 들어오자마자 나가고. 세탁이죠, 세탁. 이거 경찰은 보고 못 느꼈을까요? 나 이거 너무 황당해. 이거 자, 35억 한번 보시죠. 6월 16일 날 2시 40분에 들어왔는데 이분이 안모 씨가 뭐라고 썼냐면 계약금 중도금 안모 씨. 본명 나와버리네. 여러분, 계약금 중도금 이거 자, 계약금을 2시, 2시, 4시 1분, 4시 2분에 보내고 중도금을 4시 3분에 보내고 이런 경우 봤습니까? 6억 7,500, 27억을? 이거 뭐예요? 눈속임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로 추정되는 거죠. 이거 지금 세탁이잖아요, 돈. 정거장이라는 정거장, 도관. 국세청에서는 이걸 전문용어로 도관. 돈이 흘러가는 파이프. 우리들은, 업자들은 세탁이라고 하고. 이걸 경찰은 무혐의 처분을 했다. 그러니까 무혐의 받았으니까 저한테 자꾸 와서 뭐라고 뭐라고 하시고. 제가 한번 볼게요. 예. 황당하죠. 이거 전 수사해야 돼요. 이 돈이 그럼 어디로 갔냐는 거죠. 어디로? 여기 이제 실명도 나오는데 이분들 다 쫓아가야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VIK다, 라임이다, 옵티머스다, 뭐 그리고 뭐 이른바 조국펀드이다, 사모펀드네, 뭐네, 뭐 또 뭡니까, 전환사채네, 응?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자금의 흐름을 쫓아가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경제 사건은 자금의 흐름이에요. 시작부터 끝까지 자금 흐름 쫓아가야죠. 이 돈 어디로 갔는지 봐야죠. 그리고 안모 씨는 일종의 자금 세탁에 협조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수사해야죠. 어떤 식으로든. 이걸 내비둔다고요?
쫓아가야죠. 이 돈 다 어디 갔냐고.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탈세 제보한 것은 이제 안모 씨 사례가 이제 특정하게 있고, 저희가 약 750억 가량이 밸류인베스트 코리아에서 현금화되고 수표화되어서 이제 돈이 또 움직이거든요. 그거 추적해 달라고 제가 탈세 제보한 겁니다. 쫓아가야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명약관화한 것을 다시 한번 볼게요. 경찰 이러니까 욕먹죠. 뭐 달리 욕먹나요? VIK와 안모 씨 간 금전거래가 있던 것은 사실이나 계약서가 있고, 계약서 있어서 무혐의면은 대한민국의 경제범죄 뭐 걸릴 사람 누가 있는데? 한 명밖에 없네. 계약서 없는 건. 사용처도 이 전 대표와 무관하다. 개뿔. 참겠습니다. 욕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엊그저께입니다. 조선일보 5월 18일자로 이철, 김창호 전 국정홍보처장에게 준 자금 일부는 회사 돈. 제가 알기로 이건 역시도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사실은 이제 피해자분으로부터 듣기로는 검찰이 가지고 있는 자료니까 뭐 그게 그것인데요. 그것으로 알고 있는데 결국은 이것도 약간 석연찮은데 검찰이 이제 혐의 내용을 밝힌 거죠. 돈에 최근에 신규로 이제 얼마를 조성했고 그 얼마를 조성하고 횡령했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 돈이 누구한테 갔느냐? 누구? 김창호한테. 기존에 있던 사람, 기존에 이분은 이미 형을 살았거든요. 실형을 살았는데 그분한테 간 거다. 뭐 맞겠죠. 뭐 여기에서 잠깐 하나만 얘기하면 지금 9천억대 사기 사건인 밸류인베스트 코리아에서 구속된 게 김창호 씨 한 분. 라임 사건에서 지금 구속된 건 이상호 씨 한 분. 여러분, 김창호, 이상호 아세요? 뭐 조금 정치에 관심이 많이 있으시면 이상호 씨는 예전에 그 노사모에서 미키 루크라고 하는 그런 분이라는 걸 아실 텐데 모르죠. 전혀 뭐. 김창호 씨도 이제 저랑 전공이 같아서 이제 뭐 아는데 누가 김창호 씨를 아시겠습니까? 이른바 VIK 리스트다, 라임 리스트다 해서 상당한 유력 정치인들이 많이 이름이 오르내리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이름이 잘 안 알려진 김창호 씨 그리고 이상호 씨만 구속이 됐고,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혐의가, 이게 지금 새로운 혐의입니다. 추가 기소됐으니까 새로운 혐의인데 새로운 혐의로 기소가 됐는데 그 돈이 누구한테 갔는지 보니까 김창호한테 갔대. <laughs> 뭐 이런 생각하면 나쁜 거지만 제가 뇌피셜로 말씀드리면 뭔가 새로운 혐의가 다 드러나면 그게 누구? 다 예전에 한번 이미 실형을 산, 아, 그거 옛날 김창호한테 갔던 돈이래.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더 이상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굳이 이 자리를 마련한 것은 그런 겁니다. 기왕에 저희가 상당한 수사 성과를 가지고 있는 검찰 수사 보고서를 피해자를 통해서 입수를 했고, 그 자료를 보게 되면은 현금이 750억가량 유출이 됐고, 그리고 앞서 보셨던 것처럼 안모 씨에게 159억이 전달되고 아주 의문스럽게 그 159억이 순식간에 빠져나간다라면 이 자금의 행방들은 적어도 밝혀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미로 이제 탈세 제보를 했던 것인데, 이 사건 제가 봐서는 어렵지 않은 사건으로 봅니다. 특히나 이제 국세청도 이와 같은 사건을 충분히 추적할 만한 역량이 누적돼 있고 인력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탈세 제보를 했는데요. 빨리 좀 시급히 조사에 착수하기를 바라고, 어떤 자금 행방이 최종적으로 누구에게 갔는지, 그렇게 해서 누가 과연 이렇게 현금들을 쓰고 돌아다니는지 좀 살펴봐 주셨으면, 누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옛날 그거 기억나세요? 그 10년 전, 20년 전 간첩 신고 포스터에는 이렇게 씀씀이가 갑자기 커진 사람들을 좀 신고해달라 이런 말을 하는데, 이런 사람들 한번 주변에서 보시면 저희한테도 제보 좀 해주고 하세요. 항상 수입은 별로 없고 재산도 별로 없는데 자식들을 해외 유학을 보낸다거나, 뭐 미국, 영국, 스위스 이런 데 1년에 1억 정도 드는데 그런데 유학 보내시는 분, 그런 분들 있으면 저희한테 제보도 해주시고 하면 저희도 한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은 아니고요. 지금 유튜브에 좀 말씀이 질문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하쿠나 마타타님 감사합니다. 일찍 들어와 주셨고요. 이지숙님도 예, 경찰이 세탁소 운영하시네. 예, 감사합니다. 하쿠나 마타타님, 회계사님, 거기서 한동훈 검사장님 이름은 왜 언급된 거예요? 이겁니다. 이게 이철 씨가 <laughs> 아마 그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철 씨가 저기죠. 여기 한동훈 씨 나오나요? 저기입니다. 이철 씨가 그거 있잖아요. 뭐죠? 채널A 사건, 채널A 이동재 기자와 관련해서 이철 씨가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 와중에 참고로 이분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처음에 기소된 건 7천억이었거든요. 근데 감옥에 있으면서 잠깐 뭐라고 하죠? 잠깐 풀려나온 그 와중에 또 2천억을 사기칩니다. 아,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9천억으로 또 실형이 아마 제가 14년형인가 총 만기를 채운다면서 하는데, 그 와중에 또 작년에 채널A 사건에 일으킨 어떤 핵심 키 중에, 핵심 버튼 중에 한 분이시죠. 누구랑? 제보자 X라는 분하고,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몇몇 분들과 합해서 그분하고 같이 이제 채널A 이동재 기자와 한동훈 검사를 묶어가지고 이제 한 거죠. 이분이 이거죠. 아, 정확히는 사실은 이게 그 말은 맞아요. 뭐 이게 뭐 제가 경찰에 끌려갈지 그럴 말일지는 모르지만 기자들 내부에서도 그리고 자주 VIK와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연관돼 있는 건 맞아요. 노무현 재단 유 이사장이 VIK 관련해서 자꾸 강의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이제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심지어는 뭐라고 했냐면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의 투자 형태는 상당히 바람직한 크라우드 펀딩을 이용한 그런 이제 바람직한 투자 형태다, 그런 비슷한 말씀도 하셨어요. 참고로 근데 그 불법이었거든요. 그 자체가 불법이거든요. 이런 뭐 9천억이네 7천억 이걸 떠나서 이와 같이 다중으로부터 허가받지 않고 자금을 모집한 그 행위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이철 씨 이분이 상당히 핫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있으면서도 여러 가지 엄살도 떨면서 뭐 채널A 이동재 기자가 뭐라고 하니까 공포감을 느꼈다. 그런 분이 무슨 9천억을 할아버지 할머니 쌈짓돈을 훔쳐가면서. 회계사님 방송 저녁 7시 되면 시청률 폭발할 것 같은데 제보 부탁드립니다. 예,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구독 버튼 많이 <laughs> 눌러주시고요. 제가 많이 고민할게요. 예, 저희도 시청자 수 많이 늘리면 좋으니까요. 예, 고민 많이 하겠습니까? 이철인가 뭔가 그 사람이 어쩌고 저쩌고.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버는 돈 없이 해외 유학 보내는 누구누구 대단히 능력자가 아니라 사기꾼들이죠. 뭐 또 뭐 코인을 해서 할 수도 있겠고. <laughs> 재주가 좋은 분들이죠. 예, 그렇죠. 저 사실은 저도 그렇고 제 자식들도 그렇고 해외 유학을 생각을 못 해봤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제 주변에 많이 이제 그런 서베이를 해보니까 해외 유학 보내는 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꽤 이제 상당한 지위에 있는 전문직들도 아들내미, 딸내미 이렇게 해외 유학 보내면 상당히 힘들다, 버겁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외 유학들 보내고 하시는 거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토요일에 진행한 두 번째였었고요. 아까 SNK 분이셨나요? 저희도 좀 고민해 볼게요. 저녁 7시라든가 여러 가지 시간대를 다채롭게 하는 것을 많이 고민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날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